할렐루야. 여기까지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난달에 우리 교회에서 원로 성직자 모임이 있었는데요. 제가 선배님들 또 사모님들 앞에서 설교하기가 그래가지고 방지각 목사님을 부탁해서 시켰어요. 방지각 목사님 너무 말씀이 좋으셔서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목사님들이 가시면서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겟세마네 교회 담임 목사 설교 들으러 왔지 방지각 목사님 설교 들으러 왔냐고. 선물도 주고 밥 사주는 건 고마운데 다음부터 자기 교회에서 할 때는 자기가 설교하라고 몇 분이 그러셨어요. 이번에도 우리 선배님들 앞에서 제가 설교하는 게 좀 그래서 그 생각이 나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잠시 기도하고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제 천국에 갈 것을 확신하고 날마다 주의 주신 사역 감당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기아대책 주님이 기쓰시는 선교단체를 축복해 주시고 앞에서 이끌어가는 모든 목사님들 또 뒤에서 후원하는 많은 분들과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부족한 종의 말씀을 수종듭니다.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고 마음 문 열고 주님 말씀 받고 크신 은혜 깊이 깊이 새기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윗의 피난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받습니다. 본문은 이제 압살롬의 반역으로 다윗이 피난 가는 길입니다. 도피자의 삶을 이제 살게 되는 것이죠. 요단으로 피해 갈 때 저쪽 건너편 언덕에서 시므이라는 사람이 다윗에게 저주의 말로 모욕을 합니다. 가거라 가거라, 예, 저주받은 자여, 네가 어찌하여 하겠느냐 이러면서 막 시므이라는 그 베냐민 사람이 저주를 퍼붓는 거예요. 그때 요압 장관과 아비새가 왕이시여, 저 죽은 개 같은 저 시므이가 저렇게 하는데 내가 가서 단칼에 베고 오겠습니다. 그랬더니 다윗이 내비둬라. 혹시 저가 하나님의 명을 받고 나를 저주하는지 어떻게 아느냐. 그러면서 살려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때 다윗이 많은 점수를 땄다. 많은 신학자들 관주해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시므이가 저주하는 그런 것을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보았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 정도 처치할 힘은 다윗에게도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신하들을 달래면서 그 시므이를 그냥 허용합니다. 다윗의 격분을 지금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믿었던 아들 압살롬으로 인해서 정말 자기도 피난 가는 그러한 처참한 그런 광경에서 설상가상으로 저 베냐민 지파의 시므이라는 사람이, 사실은 그 사람이 다 사울의 집안의 사람이죠. 그가 다윗에게 사울을 네가 죽이지 않았느냐? 너가 사울에게 베푼 것 때문에 네가 이제 네 아들한테도 그렇게 버림받는 거 아니냐? 막 이러면서 저주를 퍼부으면서 가거라 가거라 하면서 이 다윗에게 저주를 퍼부을 때, 먼지까지 막 퍼부을 때 어떻게 다윗은 그것을 참을 수 있었을까? 그냥 신하들한테 눈만 그냥 껌뻑하면 가서 그냥 처단하고 조용히 갈 텐데, 말리면서 내비둬라. 그 또한 하나님의 명령으로 나에게 저주를 퍼붓는지 어떻게 아느냐 이러면서 용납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요단강이라는 강을 이제 곁을 지나면서 흐르는 요단강을 보면서 잠시라도 위안과 회복을 맛보게 됩니다. 우리가 가는 길에 또 이러한 어려운 것들이 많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가 죄를 지었고 간음죄와 살인죄를 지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또 일을 계속 맡기셔서 전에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 이런 말씀을 다윗이 들었는데요. 우리가 목회를 하면서 또는 사역을 감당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도 있을 거고 오해도 받을 것이고 또는 예상치 못한 일들을 많이 겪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내가 이번에 가가지고 사실을 밝히리라. 슬픈 마음으로 다짐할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은 시므이의 저주 앞에서 사실은 자기가 사울 왕에게, 자기의 선임 왕인 사울 왕에게 잘못한 거 없잖아요. 그렇죠?
두 번이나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하나님 기름 부은 종을 내가 어떻게 죽이겠느냐, 내비둬라, 안 된다. 눈만 깜빡했어도 정말 사울 왕을 처치하고 자기는 편안하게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용납했던 다윗. 그러한 다윗에게 이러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구속사적인 관점으로 그 사건을 보았다는 거죠. 우리는 성도가 잘못한다고 늘 불평과 불만할 때가 있어요. 의리 없이 떠난다고 할 때도 있고, 저조차도 또 그럴 때가 많이 있어요. 정말 플러싱에 있을 때 목사님 롱아일랜드 가면 내가 그 교회 가서 뼈를 묻겠습니다. 그래서 5명을 이제 권사 임직하고 2명을 이제 안수집사로 임직했는데 남은 사람이 2명밖에 없고 다 무슨 일이 있어서 떠나고 떠나고, 목사님 너무 멀고요, 목사님 너무 힘들고요, 뭐 이래서 안 나오는 걸 보면서 안타까운 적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 가운데 우리가 그러한 사건을 어떻게 볼 것이냐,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우리는 봐야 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봅니다. 요셉을 팔았던 형들의 배신, 어쩌면 요셉은 아마 이를 갈면서 팔려가면서 또 보디발의 집에서 열심히 일했겠죠. 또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누명을 쓰고 2년 반이 넘는 기간을 감옥에서, 캄캄한 감옥에서 있으면서도 이를 갈을 수 있겠죠. 불평불만할 수도 있겠죠. 원망할 수도 있겠죠. 못된 형들 때문에 내가 이렇게 와서 고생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요셉도 나중에 야곱이 죽고 나서 형님들이 와서 우리와 우리 자녀들을 살려달라고 할 때 요셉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형님들은 저한테 잘못한 거 없습니다. 나를 이렇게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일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구속사적인 관점으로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었던 일로 요셉은 그렇게 받아들이고, 내가 조카들과 당신들을 지켜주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선의를 베풀었던 것을 봅니다. 창세기 50장 19절에 보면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케 하시려 하셨습니다. 당신들은 두려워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의 간곡한 말로 그들을 위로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 앞에 정말 어려움 속에서도 시므이를 용서하고 또 다윗에 대한 깍듯한 선왕으로서 보호했고 그리고 사랑을 베풀었던 것을 봅니다. 므비보셋이라는 또한 요나단의 아들 전국적으로 찾아서 절뚝발이가 된 그 친구의 아들을 자기 궁궐로 데려와서 같은 식탁에서 밥을 먹게끔, 구색에 어울리지 않는 왕궁의 그 화려한 그 왕제들과 먹는 그 식탁에 어울리지 않는 절룩발이가 같이 식사하고 마지막까지 그를 보호해줬던 그런 다윗의 그 넓은 마음, 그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 계속 쓰임받게 하는 그런 은혜였다고 저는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역을 감당할 때 또는 목회를 할 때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때마다 그 사건 속에서 파묻혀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구속자적인 관점으로 이 일도 하나님이 아시고 이 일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행하는지 주님 보실 것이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다가가야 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되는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아라, 못 박아라 소리치는 유대인들 향해서 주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것을 모릅니다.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아픔을 주고 상처를 줄 때도 있고 기쁨을 줄 때도 있지만 아픔을 줄 때는 특별히 저들이 몰라서 그러고 있습니다. 주님, 저에게 넓은 사랑을 주셔서 품을 수 있게 하시고 저분도 깨달을 수 있도록 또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대학생과 유치원생이 싸우면 대학생이 유치원생을 이겨도 아무 그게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믿음으로 그래도 하나님이 수년간 훈련시키고 목회자로 세워주셔서 양을 치라고 했는데 양과 도리어 싸운다면 대학생과 유치원생의 싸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뉴욕에도 또 우리 목회자들 가운데도 또 우리 기아대책 가운데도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서 넘치고 넘쳐서 바다와 같이 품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고 또 기아대책 선교에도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부족한 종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끊임없이 반목과 진시와 불평과 원망 가운데서 사단의 손을 들어주는 일들이 많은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더 품었더라면, 주님의 사랑으로 더욱더 용서했다면 사단도 틈타지 못했을 텐데 우리가 너무도 경솔하게 많은 일들을 보면서 화를 내고 불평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더욱더 큰 은혜 주시고 사랑 주셔서 주님의 사랑이 너무 커서 그 사랑 가운데서 모든 것을 품을 수 있는 은혜와 사랑과 넓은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